이번에 그 성의 주제가 아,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 말씀이잖아요. 음. 말씀이 흥왕하여 큰 세력을 얻으리라.
아멘.
어, 익숙한 분들이 이렇게 좀 앉아 계시고 또 색다른 분들이 앉아 계시는데, 어쨌든 이 제가 이렇게 파킹을 하면서 이렇게 보니까 이 지역이 슬럼가는 아니에요.
아멘.
죽어가는 분 영혼들이 예, 날 좀 잡아서 어, 우리 축복교회로 좀 데려가 주세요 하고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
아멘. 이럴 때 딴 교회에서는 막 박수 치고 그러던데 여기는 박수요.
집에 가서 아멘 그러니까 어, 되는 교회는 말씀이 흥왕해야 돼요.
아멘.
말씀이 흥왕한 교회는
큰 세력을 얻으리라.
혼자 가는 게 아니고 함께 가요.
아멘.
아멘.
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물며 그래도의 주님이 이곳에 임재하실 줄 믿습니다.
아멘. 하물며 너희가 뭐냐? 아멘.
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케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
못 얻든지 아멘.
아멘.
저는 오늘 새벽부터 축구 한 시간 반 차고 또 인천까지 가서 신학교 강의 열 시부터 지금까지 하고 분주히 밥도 못 먹고 왔어요. 근데 왜 왔느냐? 하나님이 말씀이 있는 이곳이 그리워서.
아멘.
보배로운 주의 종이 있잖아요.
아멘.
우리 사부님이 웃는 날 서로 대하고 있잖아요.
아멘.
그럼 되는 거예요.
아멘.
되는 집안에는 기도와 말씀에 전무하고
아멘.
아멘.
사랑하는 이들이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어요.
아멘.
제발 나를 좀 축복교회로 안내해 주세요.
아멘.
우리끼리 집안잔치하면 뭐예요? 나가서 복음의 나팔수가 되어서 전도지
아멘. 아멘.
아멘.
들고 나갑시다.
아멘입니다.
될 거예요.
아멘.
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.
아멘.
잘 될 거예요.
잘 될 거예요.
좋은 날 올 거예요.
아멘.
함께 갑시다.
아멘.
내 아버지 집.
내 아버지 집.
감사합니다.
아멘.